그 이름 높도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오 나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과 찬양으로 선교하는 방은미 전도사입니다. 제가 2024년에 4번이나 낙상을 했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5년에 들어와서요, 한 달 전에 또 낙상을 해서 정말 지금까지 힘들게 지냈었습니다. 너무 힘들고 슬퍼서 남편에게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내가 아마 낙상으로 세상을 떠날지 모르겠네요. <laughs> 너무 제 자신이 실망스럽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제 사연을 들어보시고 정말 조심 조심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제가 제 아들 집에 갔다가 우리 집으로 돌아오려고 준비하는 중에 2층에서 내려오다가 그만 다리에 힘이 약해졌던 것 같아요. 그냥 미끄러져서 떨어졌는데 그 당시 제 행동이 풀어지고 많이 허술했던 것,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낙상할 때 왜, 어떻게 그렇게 미끄러지고 넘어졌을까 도무지 기억이 안 납니다. 머리를 계단에 부딪혀서 며칠 동안 머리가 무척 아프고 어지럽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아팠고요. 다리는 움직일 때마다 이 엉치에서부터 무엇인가 찌르는 아픔이 있었고, 엉치에서 그리고 종아리까지 엄청난 통증이 내려가서 무척 아팠습니다. 화장실에 앉고 서는 것도 제대로 할 수가 없었고요. 다리가 찌르고 허리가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아팠습니다. 침대에 눕기도 아파서요. 잘 침대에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남편이 제 몸을 이렇게 들어서 침대에 누여주기를 며칠 동안 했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병신이 따로 없더라고요. 주치 처방으로 약을 먹었는데 너무너무 독해가지고 하루에 8번씩이나 제가 위장에 있는 물까지 다 넘기도록 그렇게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정말 제가 저를 생각해 보는데 정말 답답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저도 총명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듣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바보가 되는구나. 물론 모든 것이 제 부주의였지요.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사단은 이런 저의 허술한 행동을 놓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저의 허술한 틈을 타서 제가 기억도 못할 정도로 한순간에 그냥 넘어지게 했던 것입니다. 정말로 낙상은요, 한순간입니다. 제가 이제 80이 가까워지니까요, 늙음이라는 현상이 저를 이렇게 바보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제 몸을 꼼꼼하게 살피며 행동을 조심 또 조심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고 제가 다짐하고 또 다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허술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매사에 조심조심 꼼꼼하게 생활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나이 들고 낙상하는 것 아주 위험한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몇 주 동안 유튜브 영상을 만들지 못했고 드디어 조금 이제는 활동하는데 큰 아픔이나 어려움이 좀 사라졌기 때문에 드디어 오늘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제가 척추와 대퇴부 검사를 다 했어요. 아직도 걸을 때 통증이 있고 앉고 설 때 통증이 있는데 어머, 부러진 곳은 한 곳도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의사가 오히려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하더군요. 이렇게 크게 다치면 대퇴부에 금이 가거나 척추 디스크가 크게 빠지거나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저에게 뼈가 튼튼한 것 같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감사하십시오 그러더라고요. 아직도 통증약을 먹으면서 조심조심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점점 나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허술한 저에게 정말 양호한 그런 결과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옛날부터 많이 들어왔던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거 빤한 거짓말인데 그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특히 노인들이요, 입버릇처럼 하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늙으면 빨리 죽어야 돼. 이런 말입니다. 저희 외할머니께서 이산가족으로 남아하시고 극한 외로움을 느끼실 때마다 또 속상한 일을 만나실 때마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그러시면서도요, 그 옛날에 93세까지 건강하게 장수하셨다는 말입니다. 우리 솔직해집시다. 정말 그렇게 빨리 죽고 싶으세요? 아니죠?
네, 우리 부부가 몇 년 전에 버지니아에 살고 계시던 연예계 선배되는 분이 있었는데 그만 그분이 췌장암으로 몇 년 동안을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일가 친척이 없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가족 같은 관계로 서로 찾아가고 그렇게 교제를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말을 듣고 가족 같은 우리가 찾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집에서 출발해서 도중에 호텔에 묵으면서 그렇게 먼 길을 갔습니다. 정말 가족이 없는 그 자리가 제 마음을 더 슬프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에 참여했고 장례 예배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교회에서 예배가 끝난 뒤 모든 분들에게 점심을 대접을 하는 그런 시간이 마련이 돼 있었습니다. 그때 그 교회 한 분이 그 선배가 투병하는 생활을 잘 알고 있었죠. 그런데 그 교인이 하는 말, 아, 이분은 살 만큼 살다가 가셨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데 한 대 꽝 얻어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발언은요, 고인과 유족들의 마음에 실은 망언을 던진 그런 말입니다. 저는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식사가 끝나는 대로 우리는 그냥 교회를 나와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분은 75세에 돌아가셨는데요. 투병하면서도 생에 대한 애착을 느낄 수가 있었고 가족들에 대한 연민의 정이 그의 마음속에 차곡차곡 빈틈없이 채워져 있었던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본인은 얼마나 가족들과의 헤어짐, 그 헤어짐이 얼마나 마음으로 힘들었겠습니까? 이런 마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국에 가니까 가족들 생각을 안 해도 된다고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극동에서 근무할 때입니다. 함께 사역하던 친구처럼 지내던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한 교회에서 장로님이셨고 기독교 CTS-TV에서 한동안 부사장으로 사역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서 그분의 사연을 보신 분도 많이 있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시는 분인데 그만 루게릭병으로 수년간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사모님이 눈물겹도록 병상을 지키며 사랑을 쏟는 그 감동적인 모습을 우리는 멀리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락이 올 때마다 우리는 함께 기도를 했었습니다. 결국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모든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쥐고 계십니다. 아멘. 정말 우리는요, 자신이 어떤 상황을 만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고인을 두고 남의 죽음을 함부로 쉽게 그렇게 말하는 것 절대로 안 되는 일입니다. 마음의 생각, 입술의 말, 정말 조심조심해야 합니다. 가족들이 들을 때 얼마나 상심하겠습니까? 물론 고통이 없는 천국에 갔다고 믿고 있지만요, 현실적으로 가족을 잃은 그 남은 가족들의 상한 마음도 우리가 읽어주어야 하며, 정말 은쟁반의 사과와 같은 아름다운 건강한 위로의 말을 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시편 34편 12절 말씀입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장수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실제로 모든 사람이 장수를 원하고 오늘날 이렇게 세계적으로 장수들을 하고 있습니다. 병원에 다니고 보약을 먹고 운동을 하고 음식을 잘 먹는 것, 왜 그렇습니까? 건강하게 오래 장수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유병장수, 무병장수 이런 말들을 우리가 많이 하는데요. 솔직하게 사람들이 건강식, 건강 보조식품을 챙기는 거, 이거 무병장수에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먹고 자신을 가꾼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합시다. 어떤 사람이 장수하겠습니까? 음식, 보약, 운동 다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보증수표와 같은 확실한 장수의 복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 우리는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 복은요, 주님의 약속이 있는 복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장수의 복입니다. 아멘. 잠언서 10장 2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즉 예수를 잘 믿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인간의 수명은요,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들에게는 확실하게 장수의 복이 보장되어 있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신명기 5장 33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할렐루야. 저도 이제 80이 가까운 노인이 되고 보니까요, 건강과 내 앞에 놓인 세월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난해 한 해 동안 4번이나 낙상을 당했고 금년에 또 낙상을 했는데 심한 낙상은 죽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계단에서 넘어지는 분들이 대퇴부, 갈비뼈, 척추뼈가 다치면요, 그 상태에 따라서 돌아가시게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노인들에게 낙상이 상당히 위험한 병이라는 것, 우리 다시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할 줄로 압니다. 제가 이런 일을 겪으면서 이제는 진짜 내 몸을 생각하고 꼼꼼하게 건강을 챙겨야 하겠다고 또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겠지만 삶의 현장에서 건강관리는요, 내가 해야 할 내 몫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자주 건강을 체크하십시오. 한국은 얼마나 의료시설 혜택이 잘 돼 있습니까? 여러분, 장수하는 것, 하나님이 주신 복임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더 열심히 잘 섬기시고 자신의 건강에 문제성이 있으면 속히 조율해서 건강을 바로잡고 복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To be continued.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오 나의 주.